엄마, 차 멋지다. 오! 생각보다 빠른데? 저 바보. 달리기도 못한대. 아, 뭐야!
그거 네 거야?
제가 빌린 건데요? 하지마?
빌려? 아닌 것 같은데.
맞거든요, 빌린 거. 아줌마가 뭔 상관?
응?
아, 빌린 건 맞다니까!
그래? 알겠어, 그럼.
아줌마, 뭐 하는 거예요?
너한테 빌린 거야. 모자가 예뻐서.
내가 언제 아줌마한테 모자를 빌려줬어요? 아줌마가 그냥 뺏었지. 내가 말했잖아. 잠깐 몰아본다고.
나도 너한테 말했잖아. 모자가 예뻐서 빌린다고.
자, 됐죠? 제 모자 주세요.
모자가 예쁘네.